안녕하세요. 일상의 소소한 아름다움을 발견하는 언니 story mom입니다. 오늘은 상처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데요. 어, 제가 여기서 말하는 상처는 정말 치명적인 상처라든지 어린 시절에 정말 어, 매일 되는 폭언과 폭력에 시달리거나 아니면 성적인 그런 상처를 너무나 심각한 그런 거를 받은 분들의 상처를 얘기하는 것은 아니에요. 그분들은 사실은 너무나 어, 정말 직격탄을 맞은 것이기 때문에 그분들의 상처에 대해서 제가 말할 수 없어요. 그리고 혼자 그거를 헤어나오는 것은 저는 어렵다고 생각해요. 내가 어떻게 생각을 다시 먹고 마음을 먹는다고 해서 나 개인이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렇게 빠져나온 분들을 보면 주변에 지지할 수 있는 사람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상담을 받거나 그런 도움이 분명히 있거나 아니면 신앙적인 그런 부분들이 있으시더라고요. 어, 그건 개인이 나 혼자만이 내가 어떻게 용기를 내서 이렇게 달라지고 하는 것들은 저는 어렵다고 생각해요. 그런 상처가 아니라 우리가 항상 일상적으로 받고 있는 상처들 있잖아요. 특히 어렸을 때 아무리 좋은 부모여도 어, 제가 아는 분은 정말 사랑을 많이 받으셨거든요. 근데 자기는 너무너무 그게 싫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기가 외동딸이었고 엄마 아빠가 다 원하는 것도 해주고 또 아이만 바라봐주고 심지어 굉장히 따뜻하신 부모이기도 했는데 자기는 너무 자기가 뭔가 하는 거에 너무 관심이 엄마 아빠가 많은 것도 싫었고 부담스러웠고 자기가 엄마 아빠가 자기를 위해서 너무 희생하는 것도 너무 싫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하물며 상처를 안 받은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근데 저는 요즘에 뭐 나르시즘 같은 경우도 많이 나오고 가스라이팅 저도 그런 영상도 찍어, 찍었지만 근데 그것들을 아는 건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그것들을 알고 또 나, 내가 받았던 것이 상처였는지 이게 뭐 부모님이 나의, 나에게 의도적으로 했건 안 했건 그런 말이나 이런 부분이 나한테 조금이라도 안 좋은 영향이 있었다면 그걸 인식하고 인지하고 그런 것들은 너무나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근데 그것에 너무나 집착하고 너무 그것에 빠져있는 것은 되게 위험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알았으면 정말 중요한 건 지금 현재잖아요. 그 과거에 나는 상처를 받았어요. 그럼 나는 위로를 받아야 되고, 근데 그게 누군가의 위로보다 가장 효과적인 건 자기 자신의 위로거든요. 근데 저는 상처는 위로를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지, 그 공격의 대상을 이제 뭐 부모라든지 가까운 뭐 친구 누구에게 계속 돌리는 것은 어, 그 사람이 사실 바뀌진 않거든요. 그리고 내가 받은 상처를 더 키우는 일이 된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하면 자꾸 그 상처에 나는 머물게 되는 거예요. 자꾸 과거를 생각하게 되고 내가 난 이거 상처받았어. 이거 상처받았어.
걔, 그 사람은 너무 나한테 나쁘게 했어. 나는 이렇게 난 당하기만 했어. 그러니까 거기에 너무 오랫동안 머물러 있으면 가장 안 좋은 거는 내, 나한테 성장이 하나도 없, 없다는 거. 그거를 그냥 계속 이런 말이 상처였어, 이런 말이 상처였어, 이걸 아는 것이 그냥 알기만 하고, 중요한 거는 내가 이제부터는 나는 다른 사람이 된 거잖아요. 나는 이제 예전의 나와 지금의 나는 다르거든요. 그리고 나는 이제 그렇게 무기력하게 당하기만 하는 존재가 아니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런 거를 많이 생각을 어, 하는 것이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좋은 책을 읽는 거는 당연히 그러니까 내 힘을 기르는 거, 내적인 힘을 기르는 게 너무나 중요한데, 어, 주변에 그런 거 있잖아요. 예를 들면은 뭐 면접이나 시험에 떨어졌어요. 근데 어떤 사람 같은 경우는 아휴, 난 역시 부족한가 봐. 나는 좀 제대로 잘 못하나. 할 줄 아는 것도 없나 봐. 이렇게 반응한 사람이 있고, 정말 똑같이 떨어졌는데 픽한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서 아이고, 인재를 몰라봤네. 그러면서 나는 진짜 잘한, <laughs> 어, 나는 최선을 다했고 잘한 걸로 나는 만족을 하고 나는 그럼 나를 원하는 곳에 갈 거야. 이렇게 판단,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있잖아요. 근데 저는 두 번째 사람이 더 건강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물론 이제 너무 막 자기에 대해서 막 과대망상 이런 건 안 좋지만 내가 최선을 다했고 노력을 했는데 떨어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내가 꼭 뭔가가 엄청 부족하거나 엄청 못해서가 아닐 수 있거든요. 그쪽에서 면접관한테 마음에 안 들었을 수도 있고, 그리고 내가 만약 열심히 안 했다면 아, 내가 이 부분을 잘 대답을 못한 것 같아. 그럼 요거를 좀 해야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 더 발전 가능성이 있지. 아, 나는 왜 이렇게 해도 안 될까? 아휴, 나는 왜 이렇게 제대로 하는 것도 없을까? 이거는 사실 그거랑 비슷한 건 거예요. 계속 그런 뭐 나리시, 나르시즘이나 이런 걸 계속 생각하고 생각하고 생각하는 것은 그러니까 내가 과거에 계속 머물러 있게 하는, 내 발목을 잡게 하는 것에 해당이 된다는 거죠. 나는 이제 거기에서 벗어나야 되죠. 벗어나려면 이제는 아는 거 중요해요. 근데 그 다음 단계로 가야 된다는 거죠. 거기에 계속 빠져있는 거는 자기 연민 속에, 그리고 과거 속에 그것 또한 심리적으로 어떤 분은 이제 상담을 받으면서 여기서 이제 공감을 받고 다른 상담센터로 계속 옮기면서 약간 쇼핑하듯이 옮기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어떻게 보면 그것도 좀 비슷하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제 나는 거기에서 헤어나오려는 그 다음 액션을 취해야 된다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 그리고 주변에 정말 모델링을 찾아서 어떤 상황에 나랑 똑같이 어떻게 보면 상처를 받을 수도 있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그 사람은 어떻게 대처하고 어떻게 반응하는지를 관찰을 해보시고 내가 그렇게 해보는 거죠. 근데 정말 그게 효과가 굉장히 커요.
그리고 내가 좋아하고 내가 존경하는 분의 모습은 내가 뭐 그분의 책을 읽을 수도 있고 가깝다면 그분하고 대화를 하면서 내 생각에 굉장히 많이 변화가 찾아오거든요. 그러니까 뭐 유튜브에 그런 영상들을 보시는 거는 개인의 자유고 그런 것들도 도움이 되는 부분이 저는 있다고는 생각하지만 그냥 거기에만 머물러 있는 것은 되게 위험하고 내가 계속 그렇게 누군가에게 취약한 것들이 드러나거든요. 그런 이렇게 정말 누구를 무시하고 억압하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그런 사람들이 너무 잘 보여요. 근데 자기 과거에 계속 빠져있는 사람, 그 안에서 그냥 허우적거리고 있는 사람은 너무나 잘 보이기 때문에 또 피해자가 될 확률이 너무나 크다는 거죠. 네, 그래서 저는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꼭 이야기를 하고 싶어요.